사십육 페이지 연습문제 일 번. 연속하는 세 자연수의 십이 자리 숫자의 합이 십삼입니다. 연속하는 세 자연수의 십이 자리의 숫자의 합이, 요 세 개의 합이 십삼이 됩니다. 세 수의 합을 구하시오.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이 세 수의 합을 구하시오 그랬는데 십이 자리 숫자 연속되는 숫자니까 세 자연수 모두 두 자릿수입니다. 그랬어요. 앞에가 일 이상인 거 세 개를 더해서 십삼이 되려면 나누기 삼으로 했을 때 딱 나눠 떨어져 있는데 나누기 삼이니까 삼, 사, 십이 되고 일이 남아요. 그러면 두 개는 같았고 하나는 커진다는 얘기죠. 그럼 일을 뺀 숫자를 나누기 삼 하면 십이 나누기 삼 하면 사. 앞에가 사로 오면 사, 사. 그 다음에 삼, 어, 사, 이, 팔, 사, 삼, 십이인데 하나 더 큰 숫자 오가 와야 된다니까 이걸 만족하는 두 자릿수는 사십구 다음에 오십이 되죠. 사십팔, 사십구, 오십이 되겠네요. 연속하는 세 자연수는. 그래서 요거 세 개의 합을 구하면 사십구 곱하기 삼이겠죠. 사십구 곱하기 삼, 사십구 곱하기 삼에서 삼, 구, 아니, 삼, 구, 이십칠, 사, 삼, 십이, 백사십칠, 백사십칠이 됩니다. 그래서 세 수의 합은 백사십칠. 연습문제 일 번.